퀼릭입니다. 자, 오늘은 아까 제가 방송을 좀 이따 찍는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지금은 subway 수, 슈퍼, 서, 서프, 슈퍼, 슈퍼를 할 거예요. 자, 제가 오늘 아까 네 프리킥 슛을 찍고 그 다음에 피씨방을 가면서 얘를 샀는데 만 이천 원짜리인데 되게 좋진 않은데 그냥 똑같은데 되게 멋있지 않아요? 그래서 스킨까지 샀어요. 그래서 얘 이제 힙합년은 버리고 이제는 이 스페이스 태그 스페이스 봇으로 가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보드 하나도 샀거든요. 이 보드도 있는데 그냥 이 보드를 쓸까요? 이 보드? 이 보드는 회전도 제가 깔았기 때문에 정말 좋아요. 하지만 저는 새로 산 게 있으니 이걸로 오늘은 방송 한번 찍어볼게요. 정말 재밌게 플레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 이거 방송 때문에 이걸 하나만 사놨, 사놨었어요. 자, 이걸 오늘 한번 써보겠습니다. 이거는 시작 부스터인데 거의 오천 몇 점까지 데려다 줍니다. 좋습니다. 자석으로 깔고요. 웬만하면 자석으로 하는 게 좋아요. 돈을 많이 벌기 위해선. 아이쿠, 잡혔다. 아이쿠, 좋아요. 열쇠 많으니까. 어? 안 써졌네요. 괜찮아요. 부스터는 아끼고. 자, 렉이 너무 심하네요. 좋아요. 로봇이 참 괜찮은 것 같은데. 자, 점프. 자, 제트팩. 제트팩 바로 깔고요. 점프하고 제트팩은 정말 좋아요. 이럴 때 점수가 많이 나와야 되기 때문에 저는 여기서 정말 최고 신기록 한번 깔아보고 싶네요. 순수하게 사거리를 하면, 야, 똑같네요, 사거리. 이러면 보드 타고, 어이쿠, 어이쿠, 보드 탑니다. 아! 괜찮아요. 열쇠는 많으니까. 자, 보드 타고 이동을 합니다. 이렇게, 이렇게. 얘가 보드 타는 건 처음 보셨죠? 이런 뭐 모션 똑같아요. 이렇게 엎드리고 점프하고 옆으로 가고 옆으로 가고 옆으로 가고. 이건 뭐 똑같습니다.
장애물들을 피하는 게 어, 어, 어떻게 보면 이렇게 피하는 게 낫습니다. 자, 겨, 이게 점수 두 배로 주는 아이템인 건 아시, 아시겠지만 이래야지 점수가 많이 나옵니다. 저는 꾸벅꾸벅 잘 챙겨 먹으니까. 자, 보드 한번 타고요. 자, 위험할 때 보드 한번 타주시면 이렇게 됩니다. 자, 코인도 많이 먹으면 아이쿠 힘이 돼요. 물론 뭘 사는 거에만 도움이 되죠. 자, 만 삼천 점 보드 한번 타주시고요. 보드 아직, 아직 다섯 개나 남아있습니다. 자, 한번 먹어주시고 가볍게 째끼는 겁니다. 방송에서 육만 점을 했었나요? 아니죠. 그래서 방송에서 오늘 한번 신기록을 세울 겁니다. 방송에서 세우면 정말 의미 있는 그런 걸로 남을 것 같네요. 어우, 빨라 빨라. 렉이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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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렉이. 아우, 괜찮습니다. 방송이니까요. 방송이니까요. 어우, 방송이니까 제가 일단 하는데 이거 너무 힘들잖아요, 렉이. 아이. 아, 잡혔어요. 에이, 너무 너무 열쇠를 낭비한 것 같으니 그냥 여기까지 하고. 오우, 두 개의 호버보드를 얻었습니다. 자, 음, 제법 멋있지 않아요? 네, 멋있죠? 자, 오늘은 노래를 안 틀고 있는데 노래 트는 게 좋으면 댓글에 달아주시고요. 뭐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자, 재밌게 보셨어요? 보셨죠? 재밌게? 다음에는 만약에 사게 되면 뭐, 무엇을 살까요? 제가 사고 싶은 건 지금 브로디, 얘, 얘가 사고 싶고요. 그리고 얘 닌자도 하나 사고 싶고요. 그리고 루시는 별로고 얘가 사고 싶고요. 얘는 얘가 사고 싶고 지금 얘도 사고 싶습니다. 어, 얘는 지금 이게 너무 사고 싶고 얘는 다 별로예요. 얘는 얘도 사고 싶은데 이건 모아야 되는 캐릭터이기 때문에 제가 모아보겠습니다. 모을 수 있으면. 자, 오늘 방송 재밌었다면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네, 좋아요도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자, 그럼 저는 여기서 방송을 종료하고 내일 방송을 찍겠습니다.